우리 교회 표가 천국 임하는 교회와 가정이지 않습니까? 어, 벌써 이 표 속에는 뭐가 있냐 그러면 어, 천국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천국이 있다라는 말은 우리가 이제 부활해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나하고 상관없는 그러한 이 천국에 대해서 누가 이야기하겠습니까? 다 자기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천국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이민을 가게 됐다고 했을 때 그는 현재 있는 그 나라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자기가 이민 갈 그곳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민 가기 전에는 자기가 살고 있는 삶의 방식이 어떤 거겠습니까? 이민 갈 나라, 만약 미국으로 뭐 이민 간다면 미국에 관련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그가 현재 그 나라에서, 현재 살고 있는 나라에서 가장 잘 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내가 어차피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로 이민 갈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곳에서 나는 그거와 연관된 어떤 뭔가를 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뭐 필요하다면 그 나라에서 사용하는 이 영어를 우리가 공부하고 또 알아가는 것도 중요할 겁니다. 그곳에 가가지고 뭐 말을 못 해버리면 답답하지 않겠어요? 또 이곳에서 뭐 어떤 물건을 이렇게 사더라도 계속해서 그 물건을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물건을 더 소중히 여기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보석이라든지 뭐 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현재 자기가 이 여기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먼 나라에 내가 가고자 하는 그 미국이라는 나라에 가서도 그걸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뭐 냉장고라든지 또 어떤 뭐 큰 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어차피 이사, 그 이민 갈 때 그걸 처분해야 되기 때문에 뭐 현재 이렇게 살아가는데 적당한 정도면 되는 거고 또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사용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사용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원해야 됩니다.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기도해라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럼 임한다라는 게 뭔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처럼 살아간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하늘나라의 좋은 것이, 하늘나라의 사랑이, 하늘나라의 평안이, 하늘나라의 기쁨이 이 땅에 임하고 우리 가정에 임하고 우리 교회에 임한다라는 거죠. 우리 교회 표도 그런 뜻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우리가 좀 적극적인 면에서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뜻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앞으로 들어갈 것인데, 하늘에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인데 그것을 이 땅에서 준비하는 삶이다. 그것이 지금 내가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 지금 내가 이 땅에서 지금 좀 이 나그네와 또 외인으로 사람들한테 핍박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면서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고 소망 가운데 살고 그가 사랑을 행하면서 살아간다면 그는 이 땅에서의 삶은 객관적으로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반대로 이 땅에서는 그냥 내가 잘 먹고 정말 이 땅에서 여기 막 파라다이스처럼 막 형통한 삶을 살고 있는데 죽어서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있다면 그 사람은 뭔가 천국에서 이루어질 일을 이 땅에서는 지금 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파라다이스처럼 행복하고 복되지만 그가 천국이 임한 삶을 살고 있다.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좀 이 땅에서 물론 두 개 다 있으면 좋죠. 이 땅에서 정말 천국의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져 가지고 우리에게도 평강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의와 사랑이 넘치고 또 사람들로부터 사랑도 받고 또 이렇게 존경받는 그러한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저 하늘나라에 준비하는 그러한 삶으로서 이 땅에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러한 선한 일을 많이 해서 나중에 장차 하늘에서 우리가 받게 될 상을 미리 잘 이렇게 예비하면서 내가 상 받을 일을 많이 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참 좋을 겁니다. 예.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두 개 다 좋은 거지만 만일 둘 중에 하나가 먼저 우선순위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고 한다면 하늘나라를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천국 임하는 삶의 일 순위일 것이고 이 순위가 천국에 있는 것이 우리 이 땅에도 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는 것이 그 다음 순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의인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고통스럽게 살 수도 있어요. 많이 그랬잖아요. 이전에 우리 믿음의 조상들 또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핍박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 그들에게 천국이 임하지 않는 것입니까? 그가 이 땅에서 잘 못 살았기 때문에, 또 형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비난을 받았기 때문에 천국이 임한 삶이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예. 그들 마음속에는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충성스럽게 살면 하나님께서 저 하늘나라에 나를 위해서 큰 성을 예비해 주셨을 것이다. 아, 내가 그곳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기쁘게 영접하실 것이고 내가 이 땅에서 수고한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이러한 믿음으로 또 그걸 바라보고 그들이 살았다면 그는 가장 복되게 사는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사느냐가 하늘나라에 그대로 가는 건 아니에요. 이 땅에서 뭐 부유하게 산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도 그렇게 부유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또 이 땅에서 건강하게 살았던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도 건강하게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떤 것들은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지고 갈 수 없는 것이 있어요. 예. 서로 이렇게 여기 호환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땅에 다 이렇게 내려놓고 우리가 가야 될 것이 있어요. 반면에 어떤 것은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있어요. 예. 이 땅에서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 것을 그대로 하늘나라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있어요. 오늘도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는 이 땅과 이 저 하늘나라가 이렇게 다른 점과 또 이 같은 점을 구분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부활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런 면에서는 이 땅과 하늘나라는 서로 간에 다릅니다. 서로 간에 이렇게 단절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갚아주신다. 그런 면에서는 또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한 것이 다 하늘나라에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laughs> 이 땅과 하늘나라가 서로 이렇게 막 다른 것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음, 다른 게 있겠죠. 뭐 누구하고 장가 가고 어느 집에 살고, 어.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이렇게 가졌던 것들이 하늘나라에는 더 이상 가져갈 수 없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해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들, 어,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들, 어, 영원한 것들, 한마디로 말하면 영원한 것들. 또 영원한 것의 또 특징이 뭐냐 그러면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해요. 보이지 않는 것들. 보이는 것들은 다 언젠가는 썩게 되고 보이는 것들은 언젠가는 사라지게 돼 있어요. 이 땅에서의 건강 썩게 돼 있잖아요. 이 땅에서의 명예 썩게 돼 있어요. 사라지게 돼 있어요. 보이는 것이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다. 왜? 그것들은 영원하니까. 믿음 보이지 않고 사랑 보이지 않고 소망 보이지 않고 주님을 향한 이 우리의 그러한 헌신들, 또, 어? 이 우리의 그러한 이, 이 깨끗한 마음들, 거룩한 마음들, 이런 것들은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 않지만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영원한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가 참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저도 그래요. 이 땅에 살면서 참 어떨 때는 저기 막 위축되고, 어, 참 이렇게 마음이, 예, 좀 이렇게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대부분 언제냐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해 봐가지고 내가 이렇게 잘 이렇게 앞서 나가지 못할 때, 예, 내가 좀 이렇게 뒤처졌다고 생각할 때, 내가 부족한 것이 있다고 생각할 때 위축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은 그것을 반드시 뛰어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더 임하게 하기 위한 또 하나님의 그러한 손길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말 그대로 잘 먹고 잘 살고 부족함이 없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늘나라에 대해서 자칫 잘못하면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하늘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소중히 여기고 그 하늘나라의 삶을 준비하는 면에서 우리가 이렇게 게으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좀 어렵고 힘들면 그걸만 보지 마시고, 아, 이것이 나로 하여금 하늘나라를 바라보게 만들고 하늘나라를 준비하게 하는데, 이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고 건강이 좀 부족하고 또 내가 이 땅에서 사람들로부터 참 이렇게, 이렇게 무시와 오해를 받고 있는 것들이 그런 면에서 하늘나라를 준비해서 내 심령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데는 훨씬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참 아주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거예요. 예. 이 땅에서 살기 어려우면 하늘나라에 대해서 소망을 갖고 하늘나라를 준비하니까 좋고, 이 땅에서 내가 살기 좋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은 복을 내려주셨기 때문에 그게 좋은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거죠. 하나님의 돌보심을 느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이 땅에 갖고 있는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이렇게 느끼면서 즐겁게 살 수 있는 것이고, 반면에 우리가 이 땅에서 좀 부족하게 살고 어렵게 살고 힘들게 사는 것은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렇게 허락하신 큰 뜻은 우리로 하여금 저 하늘나라를 우리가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나는 어렵게 살아서 하늘나라를 많이 사모했는데 사모만 했었지 별로 뭐 하늘나라를 준비한 게 없다. 내가 뭐 그렇게 뭐 특별히 한 게 없다. 예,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상 받을 게 없을 것 같다. 그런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약속의 말씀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우리가 소망하고 사모하는 것만으로도 의의 면류관을 하늘나라에서 주신다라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laughs> 주의, 예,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라는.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하지, 한 것도 없이 이 땅에서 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땅이 너무 힘들고 어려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오시는 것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살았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의의 면류관을 분명히 주겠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그 의의 면류관은 확실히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늘나라로도, 하늘나라에 갔을 때 받는 이 면류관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잘 이렇게 훈계하고 어떤 영적 지도자가 돼가지고 또 구역장이 돼가지고 이끌어주면 그 사람한테는 여기 영광의 면류관, 아주 여기 존귀한 높은 그런 영광의 면류관이 주어지고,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이렇게 막 성도들을 서로 이렇게 기뻐하고 사랑하고, 어? 이 존중히 여기면, 예, 나중에 기쁨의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말했어요. 물론 그런 면류관도 받아야 되지만 이런 것들은 사실 어떤 건 뭔가를 하기 때문에 충성하고 뭔가 가르치고 뭔가 사랑하고, 어? 서로 이렇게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어떤 행동이 필요하지만 의의 면류관만큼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의의 면류관만큼은 어떤 행동이 없어도, 어, 어떤 행함이 없어도 우리가 천국을 간절히 사모했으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굉장히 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어떤 경우에는 상황이 주어져야 남을 가르칠 수 있고 또 뭐 이렇게 충성할 수 있는 어떤 상황이 돼야지 충성하는 것이지, 뭐 충성할 수 있는 상황도 없고 뭐 나가 이렇게 서로 이게 기뻐할 수 있는 성도도 별로 없는 사람은 어쩌면 이 기쁨의 면류관이나 또 생명의 면류관이나 또 이렇게 영광의 면류관을 아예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의의 면류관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의의 면류관은 반대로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아서 너무 힘들고 어렵고 홀로 신앙생활 할 수도 있고 내가 정말 외롭고 힘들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에서 주님을 사모하고 하늘나라를 사모하고 하늘나라를 이렇게 내가 간절히 이렇게 구함, 구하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한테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나라를 잘 준비하기 위해서 뭐 모든 걸 다 받아야 되겠지만, 잘 준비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어쨌든 이렇게 하늘나라를 내가 들어갈 것이다. 또 하늘나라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가 뭘 해야 되지? 또 하늘나라에 가는 것이 너무나도 나한테는 참 소중하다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 그 하늘나라를 잘 준비하고 사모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시길 원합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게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좀 더 깨어있게 만들 줄 믿습니다. 좀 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게 만들고, 좀 더 우리가 이 세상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죄짓지 않고 경건하게 만들고, 너무나도 이익이 많아요. 어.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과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은 모든 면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예. 우리도 이, 이, 이 세상의 삶도 뭔가를 이렇게 구하고 뭔가를 얻고자 하는 사람과 그런 어떤 야망이나 의욕이 없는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가 이렇게, 이렇게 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사람과 하늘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은 정말 모든 면에서 차이가 나는 줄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또 하늘나라를 잘 준비하고, 또 그럴 때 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하늘나라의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셔서 또 이 땅에서도 부족함이 없게 또 하나님께서 알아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만일 채워주지 않는다면 그것을 붙잡고 더 하늘나라를 사모하기 바랍니다. 이 땅에 내가 소망 둘 것이 없으니까 결국은 위를 향해서 우리가 얼굴을 들고 하늘나라를 우리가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온전히 누려서 천국이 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지만 우리에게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우리가 죽고 난 후에 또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 몸이 부활하여 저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소망하며 살기에 이 땅에서 천국의 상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천국을 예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행하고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는 죄들과 악한 것들은 멀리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을 바라보는 그러한 힘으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으로 살다가 저 천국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많은 상, 큰 상, 귀한 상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